자, 수투 풍산자 필수형 오백이십일 번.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이차함수가 있는데, 자, 걔들이 막 이런 식들을 가지고 간대. 자, 그게 무슨 말이냐? 음, 있잖아. 이렇게 생각하자, 우리. 얘랑, 일단 너, 안 나와. 너랑, 너랑, 너를 딱 쳐다보면요. 같은 값을 가진대. 같은 값을 가졌을 때 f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함수값과 g함수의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대. 자, 그 말은 우리 쌤이 우리가 두 개, 얘 두 개를 연립했을 때 같다는 얘기, 만난다는 얘기니까, 만난다는 얘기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랑 지금, 아이고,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, 지금 얘가 f의 마이너스 일 빼기 g의 마이너스 일은 빵이라고 준 거고, f의 일 빼기 g의 일도 빵이라고 준 거고, f의 사 빼기 g의 사도 빵이라고 준 거야. 그럼 내가 h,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새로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로 받아들였을 때 얘가 에이치엑스잖아. h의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얘가 에이치엑스잖아. h의 일은 영이고 얘가 에이치엑스잖아. h의 사는 영이란 얘기야. 그럼 결국 이 h 함수가 어차피 야 사 차에서 삼 차에서 이 차를 뺀 건 어차피 에이치엑스 삼 차잖아. 이 삼 차의 함수가 실근을 뭐랑 뭐를 뭘로 가진다? 마이너스 일과 일과 사를 실근으로 가진다는 얘기지. 이해했어? 자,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에이치엑스고요. 이 에이치엑스가 뭐랑 뭐랑 마이너스 일과 일과 사를 실근으로 가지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는 지금 모르겠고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야. 그래야지 얘는 영, 에이치엑스, 얘가 에이치엑스니까 에이치엑스는 영으로 봤을 때 얘가 영, 얘가 영, 얘가 영인 엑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사를 실근으로 가지는 거잖아. 이해했어? 자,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저렇게 적을 수 있고요. 이제 마지막에 하나 더 준 거 얘를 토대로 남은 걸 찾아야죠. 얘를 찾아야죠. 자, 니는 이제 f의 x 마이너스 에프 영 마이너스 g의 영은 사라서 결국 h의 영은 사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죠. 아까 이게 에이치엑스였고요. 그럼 여기에다가 영을 넣는 거니까 영 넣으면 h의 영은 영, 에이치 영? 그냥 에이치 영이라고 얘기해도 되고 연립한 함수를 새로운 함수로 사는 거는 정적분에 활용해서 많이 쓰죠. 이 식에다 그냥 엑스 영, 와이 영 넣어도 돼. 그럼 x의 영 마이너스 g의 영은요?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a인데 이게 얼마? 위에서 에프 영 곱하기 지 영은 사라니까 따라서 a는 얼마다?
일이라는 걸 알아냈다. 됐어? 자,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결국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사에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식이라는 걸 알아냈고요. 그럼 자, 나한테 묻는 요 놈은요. 나한테 묻는 요 놈은 지금 앞에 integral이 똑같죠? 그럼 integral이 똑같으면 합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의 디엑스를 묻는 거고요. 얘는 결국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사의 디엑스를 묻는 거네요. 자, 얘는 정적분 계산하면요. 답은 사분의 구가 나옵니다.